여러분, 연로하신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의 잠자리를 위해서 안심 깔개매트 깔아드리세요. 용변 실수가 있더라도 매트만 갈면 되고요. 안심 언더웨어까지 오직 피부만 생각한 본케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느새 오월 가정의 달이 다가왔네요. 여러분, 저는 저희 부모님께서 이제 내년에 저희 아버지의 팔순 잔치도 있고요. 부모님 생각하면 사실 마음이 좀 짠할 때가 많아요. 평생 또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여러분들 부모님 또는 조부모님들 집이든 뭐 시설에 계시든 나이 드시면 아기가 돼요. 기저귀를 또 차야 하는 시점이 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 아무거나 차게 하실 건가요? 이왕이면 피부에 좋은 Care for Skin, 품질 좋은 더마테스트 엑설런트 등급 획득한 안심 언더웨어 쓰게 해드려야죠. 그리고 안심 깔개 매트까지 준비했고요. 연로하신 분들 주변에도 계시다면 이 제품 제가 꼭 써보라고 추천드릴게요. 어디서 만들었냐면요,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생리대 브랜드 유기농본 아시죠? 거기에서 이렇게 또 본케어를 통해서 입는 기저귀, 깔개 매트까지 출시를 했고요. 이제 부모님 피부는 내가 챙겨야죠. 피부에 좋아서 부모님께 찝찝하지 않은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도와드려야죠. 순면 성인용 기저귀의 선두주자 본케어에서 만들었고요. 순면의 장점을 살리면서 가격은 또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된 고품질, 고품격 제품이고요. 딸을 위한, 나를 위한 생리대 이후 본케어에서 만들어낸 제품으로
오늘 보여드릴 본케어 안심 언더웨어는 중형 M 사이즈고요. 이십 개가 들어있어요. 소중한 우리 부모님 피부의 안심인 백 퍼센트 순면 커버고요. 부모님께 선물해드리기 위해서 아주 꼼꼼하게 엄선해서 고른 제품이고요. 이중 샘 방지 처리가 되어 있고 입는 스타일이라서 부모님들 속옷 대신에 이거 입혀드리고 이를 보시게 되면은 기저귀만 벗겨서 버리면 되니까요. 빨랫감도 줄게 되고 얼마나 간편해요. 허리 밴드도 신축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쭉쭉 늘어나고 피부 닿는 면 어느 곳도 까끌까끌하거나 자극이 없더라고요. 정말 순하고요. 입혀드리고 벗기기 참 편하겠죠? 이렇게 두 다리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본케어에 일자형 패드가 따로 있거든요. 일자형 패드를 속 기저귀로 사용하고 이 제품을 겉 기저귀로 사용하면 더 경제적으로 쓸 수가 있겠죠. 일 보셨을 때 일자형 패드만 따로 빼서 버리면 되니까요. 더군다나 일자형 패드에도 안심 고정 테이프가 있어서 고정력이 좋아요. 신축성, 통기성 너무 좋고요. 다리 닿는 부분이 너무 꽉 끼면 피가 안 통할 수 있는데 이렇게 쭉쭉 늘어나고요.
흡수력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안심 깔개 매트 위에 입는 언더웨어까지 입은 상태라면 설령 새더라도요, 패드가 다 막아주니까 얼마나 든든해요. 본케어 안심 깔개 매트는 면적도 넓고요. 가로 세로 육십, 칠십에 열 장이 들어있는데 가격 부담도 없더라고요. 위생적으로 부모님 잠자리 케어해드릴 수 있겠죠. 뒤척임에도 걱정 없이 안심 고정 테이프가 있기 때문에 밤새 뒤척여도 안심이고요. 짠! 여기가 뒷면이에요. 안심 패드도 깔고 안심 언더웨어까지 입혀드리면 천하무적이에요. 용변 실수를 하시더라도 뒤처리가 쉽겠죠? 삼 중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고 독일 더마테스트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했고요. 순면 감촉이 너무 부드럽네요. 흡수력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소변을 빠르고 강력하게 흡수를 하면서 보송보송함도 유지가 되더라고요.
수상 경력이 또 굉장히 화려하더라고요. 이공이사 KCAB 한국소비자 평가 최고의 브랜드 유기농 생리대 부문 팔 년 연속 수상, 이공이사 소비자 추천 일 위 브랜드 유기농 생리대 부문 이 년 연속 대상 수상에 빛나는 그 브랜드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더 믿고 쓸 수 있겠죠. 아래에 더 보기란에 자세히 또 적어 놓을게요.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유기농 본에서 만든 부모님 피부를 생각한 백 퍼센트 순면 커버 성인용 기저귀와 깔개 매트까지 구매 링크는 아래쪽에 더 보기란에 있답니다.